배프로입니다. 리플 완벽하게 올라섰죠. 완벽하게 V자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리플이 이제 완벽하게 올라서 줬죠. 다시 한 번 더 올라서 주면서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이 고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779.2원, 저가는 773.2원입니다. 지금은 778원이고요. 0.13% 상승력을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지금 4시간 차트인데 보시면 계속적으로 눌렸다가도 리플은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린 것은 왜 끌어올리겠습니까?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고래들 있죠. 이 XRP 고래들, 이 XRP 고래들이 지금 이 자리가 아니다 라고 자꾸 말을 해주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리고 계속적으로 고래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가 이 이유입니다. 지금 여기가 완벽한 바닥이기 때문에 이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를 놓칠 고래들이 아니죠. 놓칠 고래들이 아니고, 지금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RSI 수치가 중요하다 했습니다. 지금 RSI 수치가 41.33으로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이제 리플이 한 번 더 이제 주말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큰 상승력이 이제는 나와줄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잠깐 보시면서 말씀드리는데, 보시면 이게 뭡니까? 이 XRP 7년 만에 bull pennant flash 효과가 나오고 있다. 이 중요 사항은 다음과 같다 하고 나왔는데, 이 애널리스트 얘기했어요. 황소 패턴이 나오고 있죠. 지금 황소 깃발 패턴이 완벽하게 나와준 리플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졌죠. 이렇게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리플이 이제는 끌어올릴 확률이 상당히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 이 강세 페넌트는요, 일반적으로 큰 폭 가격 상승 후에 형성이 되는 또 지속 패턴입니다. 이 시장의 상승 궤도를 지속하기 전에 일시적으로 멈추는 통합 기간을 나타내고 있다. 이 지금 리플이 가격이 통합이 되고 있어요. 가격이 통합되고 있고, 그 얘기는 뭡니까? 상승 하락폭이 줄어들면서 이제는 거의 꼭지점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반드시 끌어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나왔고, 이 페넌트가요, 7년 만에 지금 나오는 겁니다. 7년 만에 이런 나오는 부분이고, 이 장기적인 축척과 또 통합을 의미하기 때문에 특히 주목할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게 잠재적으로 XRP 가격의 강력한 상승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나왔죠. 스트롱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이 이제는 리플이 강력한 상승력이 나와줄, 지금도 보여주시죠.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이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또 이러한 부분은요, 이 잠재적인 미래의 가격 움직임에 대해서 많은 거래자와 또 투자들이 가지고 있는 기대를 강조하고 있고, 지금 기대 심리가 상당히 커져 있죠. 리플한테는 이런 기대 심리로 인해서 리플이 강한 상승력이 나와줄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여기 보면 시장이 완벽히 뒤집혔다라고 나오는 부분이고, 이런 언급은 통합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후속 돌파구가 더 강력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리플 움직임이 상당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여기 나온 게 뭐냐면 지금 시장 심리와 또 전략적 고려사항을 체크해라 나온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이 이제 시장 한 이제 참가자들 있죠. 이제 여기 매매자들은 출구 계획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출구 계획이 뭐냐? 바로 이제 차익 실현할 시점을 잡아야 된다. 목표가를 잡아야 된다. 이런 말이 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을 이제 목표가를 제가 또 하나하나 잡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또 이런 잠재적인 돌파구를 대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점을 강조. 그러니까 이 목표가를 정해놓고 움직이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암호화폐 같은 변동성 있는 큰 시장이 이런 시장은요, 항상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우리가 목표가를 정하고 움직여 주는 게 우리에게는 좋은 이점으로 작용할 부분이고요. 이런 목표가 없이 움직이는 거와 그리고 목표가를 정해놓고 가는 게 상당히 틀립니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릴 보도록 여러분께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또한요, 이걸 보시면 XRP와 더, 자, 보시면요, 이 XRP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의 더 시작점, 또 이 만약에 이 XRP 차트의 강세 패턴이 예상대로 잘 진행이 된다면 그 영향은 단순히 XRP를 넘어서 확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나온 부분이고요. 또한 이 XRP 위치를 고려할 때 상당한 가격 움직임은 시장 전반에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 얘기 뭐냐? 바로 이 리플이 상승하면 알트 시장을 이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이런 부분은 이제 아무리 좋은 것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차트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한 게 이겁니다. 완벽한 깃발 패턴, 완벽한 황소 패턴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는 이렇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이다 라는 것을 제가 한 번 더 이거 말씀드리고, 자, 리플 차트도 지금 우리 업비트 차트상도 엄청나게 좋아요. 지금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승하라 반복하면서도 이 여기를 유지하고 여기를 다시 한번 뚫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는 과정이고, 여기에서 뚫어준다면 이제는 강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이쯤에서요, 고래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현재 고래들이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몇 시에 얼마큼의 금액이 이렇게 지갑에서 지갑 또는요, 이렇게 거래소에서 지갑 확인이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냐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아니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것은 고래들이 매집입니다. 고래들이 매집하는 부분이고, 이와 반대로 거래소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아니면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이것은 매도입니다. 고래들이 매도를 준비한다 보는데, 지금 다 보시면 어때요? 매집이 많죠. 매집이 많다는 얘기 뭡니까? 우리들도 여기에서 매수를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매도가 많이 보여요. 매도가 많이 보이면 여기서도 우리는 매도를 준비해야 되죠. 왜냐하면 손실을 적게 줄이기 위해서는 이런 매도도 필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은 현재는 매수 시점 완벽하게 저점을 바닥을 눌렀기 때문에 이게 매수 시점이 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고래들 누구라고 했죠? 이 고래들은 개인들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이라고 했죠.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변하고 또 이 변동성을 줍니다. 이 변동성 주면서 이렇게 매집을 하는 겁니다. 변동성이 뭐예요? 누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누르면서 매집하고 매집이 끝나면 끌어올리는 고래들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도 참고하시고 또 이 고래 매매 진행하시다는 꼭 체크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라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고래 움직임이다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리플은 지금 좀 살짝은 지금 어느 정도 또 끌어올렸기 때문에 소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이고, 소화를 시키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끌어올린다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을 제가 정보방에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꼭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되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정보방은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6531-7908, 6531-7908번, 여기에다가 숫자 8번입니다. 이 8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드릴게요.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매매 관점, 그리고 비중관리, 그리고 구간, 이 세 가지를 보내드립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코인 매매하는데 가장 기본입니다. 이 기본을 알고 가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낼 수 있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기본은 뭐다? 바로 수익과 바로 연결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왜 기본이냐? 매매할 때 비중 어떻게 나눠야 되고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와야 되는지 이것만 알고 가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목표가도 제가 정해드립니다. 목표가도 많은 분들이 다 금액이 틀리죠. 단가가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도 다 틀려요. 이 목표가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한번 꼭 연락 주셔가지고 같이 큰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안 하셔도 여러분들이 이 문자만 받아보셔도 충분히 수익권으로 진입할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자 힘드신 분들 계시죠? 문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저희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들어오셔가지고 나와 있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바로 저랑 같이 하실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요. 정보도 무료고 문자도 무료입니다. 100% 제가 정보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무료니까 뭐예요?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신 것도 없죠? 제가 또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여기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번 100%였습니다. 감사합니다.